노쌤입니다. 오늘 25년 11월에 치러진 대학수학능력시험 수학영역 13번 풀게요. 이 문제는 여러분이 접선의 방정식만 구할 줄 알면 풀 수 있으세요. 그리고 직선, 좌표평면상에 직선 그려서 두 접선이랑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아마 삼각형 모양이 나올 거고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로 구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도대체 접선의 방정식 그림상으로는 임의의 점 A, B에서의 접선 모양은 뭐 이런 식으로 생길 거예요. 이게 함수 fx라고 치면. 근데 이 식은 어떻게 세우냐면 y는 여기 기울기를 구하고 a, x가 a니까 x-a 더하기 b 무조건 이꼴로 쓰시면 돼요. 그러면 이 기울기 구하는 게 문제일 텐데 기울기도 함수 fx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f-x를 구해서 x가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x자리에다 a를 대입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꽤 어렵지 않은 게 여기 점도 이렇게 딱 주어졌고 그다음에 함수도 이렇게 미지수 없이 다 주어졌어요. 그러니까 얘네 미분해서 x 대신에 둘 다 1이네요. 그죠? X 대신에 1 대입해서 기울기 구하고 점 a, b 요거 대입해서 접선 L하고 M하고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만 찾으면 되거든요. 여기까지만 듣고 혼자 해보시길 추천드리고 정 안 되시는 분들만 다시 볼게요. 자, 일단 L부터 구해볼 거예요. L은 Y는 뭐가 되겠어요? F-1이 기울기가 될 거고 x 빼기 1, x좌표는 1이니까 y좌표는 마이너스 6. 이게 바로 L이 되겠죠. 그럼 f-L이란 x라는 건 여기 함수, 다항함수 미분인데 x제곱 미분하면 2x, 마이너스 4x 미분하면 마이너스 4니까 f-1이라는 건 여기다 1 대입하면 돼서 2 빼기 4는 마이너스 2예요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함수 L은 y는 마이너스 2x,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그러면 플러스 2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4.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는 접선 L이 나왔어요. 그럼 적어도 이제 M은 혼자 구해보시는 게 좋겠죠. M은 근데 여기서 M 약간 어려울 수 있는 게 이렇게 다항함수 x 3승 빼기 2x라 fx의 곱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거 대입해서 전개해서 5차식 미분하셔도 되고 아니면 곱의 미분이 기억나신다면 곱의 미분으로 하셔도 돼요. 왜냐하면 m 역시 y는 이번엔 gx의 접선이니까 g-1 x 빼기 1 더하기 6, 여기서 1,6에서의 접선이니까 x는 1, y는 6이라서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g-1을 어떻게 구하냐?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아까 fx보다는. 그죠? g-x 먼저 구해보면 저는 곱의 미분으로 할게요. 곱의 미분 두 함수가 곱해져 있을 때는 앞에 함수 먼저 미분하고 3x 제곱 빼기 2 곱하기 뒤에 함수는 그대로 쓰고 x제곱 빼기 4x 빼기 3 fx니까 더하기 이번에는 앞에 함수를 그대로 쓰고 뒤에 함수를 미분해서 쓰면 되죠. 2x 빼기 4.
근데 x가 1이라는 점에서의 접선이기 때문에 또 g-1을 구해야 돼요. 그러니까 3 빼기 2, 1 빼기 4 빼기 3, 여기도 1 대입하면 1 빼기 2, 2 빼기 4. 그래서 계산해보면 얘는 1, 얘는 마이너스 6, 얘는 마이너스 1, 얘는 마이너스 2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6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4가 기울기가 되네요. 그래서 m은 y는 마이너스 4x, 여기다 마이너스 4 대입한 거니까 그러면 플러스 4 플러스 6 해서 플러스 10이 되죠. 이게 바로 그려놨는데 여기 y절편이 L은 마이너스 4니까 여기 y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기울기는 마이너스 2여서 오른쪽 아래로 감소하는 그래프.
그래프를
그 다음에 m은 y절편이 플러스 10인데 얘보다 마이너스 4는 절대값이 더 크니까 좀 더 y축에 바짝 서는 그래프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대충 생기면 L하고 M하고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은 여기 이렇게 삼각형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바로 뭐가 되냐면 여기 마이너스 4부터 10까지 밑변이 14, 그 다음에 높이는 밑변에서부터 요 만나는 교점까지의 수직거리, 다시 말해서 요 교점의 x좌표가 되겠죠. 그러면 요 두 그래프의 교점이기 때문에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볼게요. 그러면 y 빼기 y니까 0 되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4x라서 플러스 2x 마이너스 4 빼기 10이라서 14. 그래서 2x는 14니까 2분의 1 해주면 x는 7. 그래서 요 x좌표 여기가 7. 그래서 밑변 14 곱하기 높이 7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7, 7에 49 이렇게 했거든요.